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앱입니다. 오늘은 지정 인수의 곱을 구하는 PRODUCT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PRODUCT 함수는 인수로 지정된 수를 모두 곱한 값을 구합니다. 함수의 인수는 보통 최대 삼십 개까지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PRODUCT 함수를 주로 어떤 상황에서 사용해야 되는지 예제를 풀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상품들을 할인율을 적용해서 할인을 한 다음에 할인된 가격, 할인된 총 금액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표가 합계를 구하고 할인율을 적용해서 할인 금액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데 비해서 밑에 있는 표에서는 PRODUCT 함수를 적용을 해서 간단하게 할인 금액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표부터 일반적인 상식을 이용해서 한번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할인율을 구하는 방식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표를 보시면 합계, 수량과 단가를 곱하면 되겠죠. 간단한 계산식을 이용해서 좌표를 입력을 해주고요. 곱하기를 해서 엔터 친 다음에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겨주면 합계액이 전부 나왔습니다. 할인액을 구하려면 합계에다가 할인율을 곱해주면 되겠죠. 합계 곱하기 할인율, 엔터 치면 할인액이 나옵니다. 채우기 핸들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할인 금액을 모두 구하려면 합계에서 할인액을 빼주면 되겠죠. 합계에서 좌표 할인액을 빼주면 금액이 나왔습니다. 이게 실제적으로 할인된 판매 가격이 되겠죠. PRODUCT 함수를 이용해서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조건식은 간단합니다. 수량, 단가 일 마이너스 할인율, 요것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표와는 달리 합계와 할인액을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직접 할인 금액을 직접 구할 수가 있으니까요. 수량과 단가를 그냥 입력만 하면 됩니다.
아래 표에서 할인 금액을 PRODUCT 함수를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equal product spell을 입력합니다. 가로 열고 인수를 입력합니다. 수량 좌표 클릭하고요. 쉼표하고 단가의 좌표 입력하고 쉼표 일 마이너스 할인율 좌표 가로 닫고 엔터 치면 할인 금액이 나왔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해주면 다 나오겠죠. 위에 할인 금액과 아래 할인 금액이 일치합니다. 오늘은 할인값의 합을 구하는 PRODUCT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